2017 INKE 초청 구로 해외 비즈니스 상담회가 베스트 웨스턴 프리미어 구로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2017 지역아동센터 독서골든벨이 구로구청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어린이집 만들기 간담회가 구로구청 창의홀에서 열렸습니다. 구로구청 광장에서 찾동 방문 차량인 찾동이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2017 어르신 아카데미가 구로구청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매거진입니다. 국내외 활발한 교류를 위한 상담회가 열렸습니다. 세계 한인 벤처 네트워크인 INKE와 구로 기업 간의 상담이 4차에 이어 추가 상담까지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2017 INKE 초청 구로 해외 비즈니스 상담회가 베스트 웨스턴 프리미어 구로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세계 한인 벤처 네트워크인 INKE는 첨단 산업 분야의 해외 한인 네트워크의 조직 및 교류 활성화를 통해 글로벌 한인 네트워크 결성을 도모했는데요. 이를 통해 국내외 한인 기업인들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재생산했습니다. 이날 해외 21개국의 35개 지부, 35명의 바이어들과 구로구 기업 21개사가 참여해 INKE 해외 기업인과 참여 기업의 1대1 수출 비즈니스 상담이 진행됐는데요. 베스트 웨스턴 프리미어 구로 호텔에서 열렸으며 80여 명의 사람들이 5시간여 동안 상담을 이어갔습니다. 이성구청장뿐만 아니라 INKE 회장과 벤처기업협회 부회장도 참여해 국내외의 활발한 교류를 위해 환영사와 축사 등을 나눴습니다. 구로구에서는 지역 아동센터 아이들의 도서 후원과 1인 1권 독서노트 지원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독서 퀴즈 프로그램도 마련해 도서 지원 사업에 대한 평가의 자리도 마련했다고 합니다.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17 지역아동센터 독서골든벨이 구로구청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독서골든벨은 아동들에게 독서 흥미를 유발하고 성취감을 향상시켜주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관내 18개소의 지역아동센터에서 참여했고 약 2시간여 동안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우수 독서 그림, 노트 시상식에 이어 2인 1조의 탈락 없는 골든벨과 개인전 골든벨이 진행됐는데요. KTNG 복지재단 남부복지센터와 구로구 지역아동센터협의회가 주관했습니다. 약 430여 명이 참여하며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독서 골든벨은 시상으로 마무리됐는데요. 구로구는 앞으로도 지역 아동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많은 독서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어린이집 만들기 간담회가 구로구청 창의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물티슈나 유아매트, 장난감 등 유해 화학물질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구로 아이쿱 생협에서 주최해 학습교구나 내장재 등의 중금속 함량과 유해물질에 대해 발제 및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구로구는 아이들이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과 제도를 마련하는 등의 노력을 앞으로도 이어갈 것입니다. 구로구청 광장에서 찾동 방문 차량인 찾동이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찾동이 전달식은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전면 시행에 따라 복지와 건강 서비스의 효율적 제공 및 복지 플래너와 우리 동네 주무관의 현장 방문 수행을 위해 열렸는데요. 1차로 배차된 8개 동을 제외한 구로 1동과 구로 4동, 가리봉동 등 7개 동에 전달됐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구로구민들에게 더 나은 복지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다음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11월부터 저희는 11월부터 2월까지를 불조심 강조의 달 해서 11월은 불조심 강조의 달.
안녕하세요. GBS 구민리포터 조한순입니다. 2017 어르신 아카데미가 구로구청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겨울철 소방안전 대책이라고 저희가 이제 회의를 하는.
2017 어르신 아카데미는 고령화 시대에 건강하고 안전한 노년을 설계하고 사회활동 참여를 돕기 위해 마련했는데요. 구로구에 거주하는 60세 전후 어르신 100여 명과 함께 수업을 이어나갔습니다. 이번 수업은 심폐소생술 등 응급 긴급구조 상황 실습이 진행됐는데요. 추운 날씨에도 많은 어르신들이 참여해 안전관리활동 교육을 수강했습니다. 아카데미는 구청 강당에서 열리며 시엔주 아카데미 협동조합이 주관했는데요. 10월부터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8회에 걸쳐 진행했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고령화 시대에 발맞춰 많은 어르신들이 더 나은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구로구에서 2018학년도 대입정시를 위한 대학 진학 상담실을 운영합니다. 상담실은 12월 4일부터 2018년 1월 5일 중 18일간 열리며 45분 동안 상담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관내 고3 수험생 및 재수생 90명을 대상으로 구로학습지원센터와 개봉평생학습관에서 열립니다. 수능 성적표는 필수이며 그 외 생활기록부 등 상담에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자료는 본인이 직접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자세한 내용은 구로구청 교육지원과 860-3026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생활 신청 분위기 조성을 위한 제5회 건강한 구로 만들기 포스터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11월 20일부터 12월 15일까지 이어지는데요. 건강생활 실천 및 건강 행태 개선을 유도할 수 있는 포스터를 유화, 수채화 등 자유 형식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접수 방법은 응모 신청서를 작성한 후 작품과 함께 구로구 보건소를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보건행정과 860-2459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소외된 이웃들이 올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2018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를 진행합니다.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는 11월 20일부터 2018년 2월 19일까지 3개월 동안 이어지는데요. 성금은 서울공동모금회 구로구 지정기탁 계좌로 입금하면 되고 성품은 동주민센터나 구청에 전달하면 됩니다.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 및 기타 저소득 틈새 계층이며 중위소득 120% 이내 저소득 위기가정으로 생계비와 의료비, 장제비 등 기타 저소득 주민을 지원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복지정책과 전화 860-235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